나는 불량품이다. 그래서 난 이곳에 버려졌다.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뭘까? 빛이 가까워질수록 내 그림자는 계속해서 커진다. 그래서 난 어둠 속으로 숨어버렸다. 이곳에서는 아무도 날 찾지 못할 거야. 그런데 그때 처음 보는 이상한 빛이 나를 비추기 시작했다. 자꾸만 내 그림자를 보게 하는 저 빛이 너무 싫었지만 빛은 계속 내 주위를 맴돌았고 점점 내 주변을 밝게 만들었다. 그리고 내게 따라오라고 말하는 것 같았다. 마치 내가 있어야 할 곳을 아는 것처럼. 나는 그 빛을 따라 걷고 또 걷고 계속해서 걷기 시작했다. 수많은 길을 건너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나는 알 수 있었다. 내 삶의 이유와 목적을. 나를 이끌었던 빛은 보이지 않았지만 아직도 내 주위에 다양한 형태로 남아있음을 알 수 있었다. 그리고 빛을 만난 후에 난 알게 되었다. 나는 더 이상 불량품이 아니다.